잠신고 10번 문제입니다. 10번 문제는 일단은 식 구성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. 3차 다항식이라는 말이 있고요. 자, 3차. 그 다음에 일단 특정 식을 요 2차식으로 나눴을 때, 자, 여기 중요한 말인데요. Fx 빼기 2, 즉 fx가 3차식인데 3차식에서 2를 뺐다 그래서 여전히 3차. 당연히 3차일 수밖에 없죠. 3차식을 2차식으로 나눴어요. 그때 나누어 떨어진대. 그럼 요거 식으로 좀 써보면 fx 빼기 2, 요거 fx 빼기 2라는 식을 x 빼기 1의 제곱으로 이렇게 나누시게 되면은 당연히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몫은 1차식이 되겠죠. 근데 최고차항 계수에 대한 힌트 없기 때문에 일단 여기 잡을 때 ax 더하기 b라는 1차식의 기본 구조로 잡아줍니다. 나눠 떨어진다 그랬으니까 나머지는 없겠고요. 그죠? 그럼 요 식을 일단 풀어내게 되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 되고요. 그리고 뒤에 ax 더하기 b 들어가겠습니다. 풀어내서 일단 fx 구조식 찾을 거고요. 정리하시면은 a x의 세제곱, 그 다음에 더하기 b 마이너스 2ax 제곱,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2bx 더하기 b가 될 겁니다. 이때 <clears throat> fx 빼기 2가 요거라는 거니까 여기 있는 마이너스 1을 이쪽으로 이항을 하시게 되면 없애시고 이쪽으로 이항하시게 되면 지금 밑줄 친 요 식이요. 요 식이 일단 fx가 되겠습니다. 그죠? 그 다음 두 번째 fx 더하기 2라는 식을 여기 fx 더하기 2라는 식을 x 더하기 1의 제곱으로 나눠도 나눠 떨어진다 그랬어요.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. X 더하기 1의 제곱이라는 2차식으로 나눴을 때 그럼 그때 뒤에 몫은 뭐냐? 여기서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여기서 이제 요 1차식은 또 다르겠지 생각하고 cx 플러스 d 이렇게 두는 친구들이 있거든. 중요한 건 뭐냐면 최고차항 계수는 똑같다는 거죠. 왜? 기껏 해봐야 뒤에 상수를 2를 빼고 더한 거밖에 없기 때문에 최고차항 계수는 같을 거라는 거야. 따라서 여기 앞에 요 계수가 a라면 반드시 얘도 똑같이 a가 될 거고요. 대신 뒤에 상수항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요 상수항은 일단은 c라고 잡아줘야 된다. 그래서 전개하시면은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되고요. 그 뒤에 ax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마저 다 풀어내면 자, ax 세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cx제곱, 그 다음에 2ca니까 a 더하기 2cx, 그 다음에 더하기 c가 되겠죠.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2를 이쪽으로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2가 되니까요. 일단은 이렇게 네, 요게 또 이제 fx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럼 두 식이 서로 같아야겠죠? 그럼 계수 비교하셔가지고 일단은 적당히 조건을 찾아주는 게 좋을 거고요. 식을 좀 정리하시면은 일단 2차항의 계수 비교했을 때 2a 더하기 c는 b-2a다. 네, 그러고 나면은 지금 4a가 b-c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1차항 계수 비교하시면은 a-2b는 a 더하기 2c가 되거든요. 그러면 마이너스 2b는 2c가 되겠고 따라서 b 더하기 c는 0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마지막 상수항 비교하시면은 b 더하기 2가 c 빼기 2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때 정리하시면은 b 빼기 c가 마이너스 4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그럼 일단 정의된 식들 쭉 쓰니까 좀 헷갈리죠? 정의된 것만 좀 보시면 일단 요거랑 그리고 b 더하기 c가 0이라는 거, 그 다음에 b 빼기 c가 마이너스 4라는 거, 요 세 개를 이용해서 일단은 원하는 문자를 찾아야 되는데 우선 b 빼기 c가 마이너스 4니까 여기 b 빼기 c가 마이너스 4라고 할 수 있고 따라서 바로 a가 마이너스 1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a 값 나오고 일단 여기 b 더하기 c랑 b 빼기 c 연립할 수 있는 구조가 딱 돼 있죠. 위아래 일단은 연립을 하시면은 두 식을 더했을 때 2b가 마이너스 4가 되니까 b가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 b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 확인되고요. c가 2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럼 abc 값이 모두 나오니까요. fx식을 유도할 수 있을 거고 여기다 넣어서 일단 fx식을 좀 꺼내보면은 fx는 x-1에 x-1에 요쪽에 아까 원래 마이너스 2가 있었죠? 근데 이쪽에다가 더하기 2를 해야 같아지니까 이거 좀 조심하시고요. 자, 그럼 x-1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에다가 더하기 2를 쓰겠습니다. 써주고 우리가 지금 여기 3차 다항식 fx를 x 더하기 2로 나눠줬을 때 나머지가 얼마냐를 물어본다는 거는 결국은 f의 마이너스 2를 넣어준 값을 찾고 싶다는 거고, 따라서 여기에 마이너스 2 값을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자, 계산했을 때 9 곱하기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은 없어지네요. 요거 때문에. 그쵸? 요거 때문에 없어지니까 사실 0 되고 뒤에 더하기 2만 남겠습니다. 따라서 f의 마이너스 2는 2라고 확인할 수 있고요. 답은 5번이라는 걸 알게 되겠죠. 네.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식을 구성하는 그 과정에서의 중요한 요소만 건너가면은 다음은 그냥 계수 비교해서 우리가 원하는 문자를 쭉 찾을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생각보다 이렇게 복잡하지만은 않다는 걸 말씀드리고 10번 문제 풀이 마무리하겠습니다.